어! 어, 나이스! 이거 개꿀이야.
지금은 빗줄기가 가늘어졌습니다. 하지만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. 트위치에서 장마전선이 동반된 비구름이 망구 방송으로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정오쯤부터 망구랑 방송에 국지성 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나 잡고 싶어. 나 잡고 싶어. 레아루카리아. 킹치만 앞으로 너무 나아가질 못하는걸? <laughs> 방패는 막아주는데 <laughs> 나는 앞으로 나아가질 못한단 말이야. 니네 도대체 마법 수련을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꼴받게 성장해버린 거야? 어우씨. 에, 저거 뭐야! 아이고 뭔데 미친놈아, 저게 뭐야 지금. <laughs> 아니 실화인가 진짜. 아니 근데 아니 뭐 이렇게 웃기지? 야 이거 뭐야? 아 걔 넌 왜 자빠졌어 근데 왜 누웠어? <laughs> 아 모르겠어. 저거 대나무 헬리콥터 아니냐고. 진짜 개어이없네. 아니 이 정도면은 진짜 프롬이 평소에 근접을 혐오했었던 거 아니냐고. 하다하다 진짜 저런 걸 내네. 진짜 개어이없네. 와, 책 무너지는 소리 나니까 뒤돌아본 거 싫어요? 개무섭다. 망구없다. 야, 언제 어그로 풀릴 건데? 난 이쪽 애가 더 마음에 안, 안 들어. 얘부터 죽이자. 왔어! 우리 마법 패링 한번 해볼까요? 뭘 쳐다봐 이씨. 마법도 안 쓰는 게. 마법 속도가 너무 빨라. 니네 다 기량만 찍었노? <laughs> 아니지 얘 뭐해? 아 뭐 개무섭다고.
아, 진짜 개무섭다고. 아니, 어떡해. 아니, 이게 말이 돼요? 앞에 보다가 소리 들려서 옆으로 꺾다가 하나 더 들리니까 가까이 다가오는 거 싫어해요? 이거 뭐야? 개사기는? 응? 앞잡! 어? 얘는 왜 촛불 없어요, 앞에? 왜, 왜 그거 축복 없어요? <laughs> 뭐야, 마법학교인데 왜 여우가 나와? 뭐야, 무슨 여우가 입에 검을 물고 검을 써! 이 말도 안 되는, <laughs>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발상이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이 발상이 말이 돼요? 뭔 여우가 싫어요? 뭐해 죽었냐? 이러면 쟤 왜 저래? 벽 보고 반성 안 하고 쟤 왜 저래요? <laughs> 잠깐만. 어, 깜짝이야! 아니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요, 너. 빡세다. 아니, 보면은 쉽거든? 패턴 종류가 두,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안 되고, 그래서 쉬운데. 어, 어려워. 내가 일 인분 했어요. 해파리가 일 인분을 못했는데 무슨 소리예요? 아, 나 이거 소울 먹어야 된다, 참. 내 사천 소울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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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으니까 소울만 먹게 해줘, 제발. 아, 못 먹었어, 미친아. 제발, 제발, 제발. 파리 때려, 파리 때려, 파리 때려, 파파파파파, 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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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. 때려라. 오케이. <laughs> 멍청한 녀석. 이것이 바로 지능, 지능 플레이. 어? 좋은 거 얻은 것 같아. 아유. 아니, 이번 엘든링 몹들이 다 왜 이렇게 개성이 있어요? <laughs> 어, 방금 쟤 내 뒤에서 관음하고 있었던 거야, 아까? <laughs> 어! 어! 와, 씨. 싫어해요?
어! 어, 나이스! 이거 개꿀이야? <laughs> 아, 이거 진짜 개꿀이야? <laughs> 아니, 이거 진짜 개좋다고요. 개빡세네. 야, 내가 패링을 당한다고? 니는, 니는 내 거 집어먹고 나, 야, 시체 능력하지 마라. 시체 능력하지 마. 아니, 근데 얘 카운터, 야, 내 앞잡 때 왜 얘가 나를 패링을 하는 거예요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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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유가 뭐야? 왜? 어떻게? 말이 돼? 이딴 무비 어딨어요?
왜긴해야 망구가 패링에 실패해서지 뭐.
<laughs> 트리가드 뭐야? <laughs> 지금 기분 나쁘게 왜 이름도 트리가드야? 저 아까부터 무릎 꿇고. 아, 쉣! <laughs> 나 방금 머리 터졌어. 잠깐만. 저 그냥 앞잡하지 마. 아, 뭐라고 공격 잘못 눌렀다. 어, 조졌는데 이거? 야, 이거 이게 안 가졌어? 이거 왜 안 가졌어요? 지금 못 가 설마? 아니, 존난데야 진짜. 내 사라졌어. 아, 진짜 너무 억울해 진짜. 너무 억울해요 진짜. 너무 억울해 진짜. 억울하다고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<laughs> 다른 방식으로 싸워볼까요? 좀 더 색다른 접근을 <laughs> 해보는 거야. 저게 왜 보스가 아닌 거임? 세공 플레이? <laughs> 어, 한번 해볼까? 점점 이렇게 해서 세공으로 가자. <laughs> 은근슬쩍 세공으로 가는 거예요. <laughs> 나이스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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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! 아, 맞다! 얘 피 물약! 아, 물약을 이제 먹네. 안 돼, 안 돼. 나 이거 들어오면 안 되는데. 나와, 다시. 아니, 이거 왜 끝자락에 맞는 거예요? 계열받네, 진짜? 어, 나이스! <laughs> 아, 나이스! 세곡 마무리했어. 야, 아씨! 이렇게 보스라고요? <laughs> 이렇게 보스 와주면 안 되지. 그건 안 되지. 곤란하지. 뭐야? 뭐야, 이상한 새 이거 뭐야? <laughs> 누가 내 발가락 핥을래 했어. 에휴. 뭐지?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고. 이쁘다라고 생각이 들 때쯤
Hush, little Calva.
얜가?
I'll soon birth thee anew, fleeting, fresh, and pure.
저 안에 있는 게 그 여왕인가 보네. 오, 이쁘다. 나 프롬 게임에서 이렇게 이쁜 애 처음 봐요.